에스브이씨입니다. 어, 에스브이씨. 그래서 요거를 우리 이 형식이라고 합니다. 여기다 적어야겠네. 이 형식. 문장의 형식. S와 에스씨는 주술관계 성립한다. S는 에스씨이다 라고 해석합니다. 자주 쓰이는 동사 구조들입니다. 정리 한번 더 합니다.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보어가 나옵니다. 보어가 나오는데 여기 나오는 이제 보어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형용사가 있을 수 있고, 형용사 보어가 있고, 명사 보어가 있습니다. 어, 형용사일 때는 뭐뭐 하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좋고요. 명사일 때는 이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보어는 명사, 형용사, 명사 보어, 형용사 보어가 있다. 그 다음에 이 명사는 주어 자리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이 형식. 그 다음에 어, 이 형식에 쓰이는 이 동사가 있는데 이 동사는 비동사로 바꿔도 의미가 전달됩니다. 대부분. 이 형식에 쓰이는 동사는 비동사로 바꿔도 의미가 전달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쭉 동사들이 그럼 어떤 게 있는지 볼까요? 자, 이다, 뭐만 상태로 있다, be, lie 등등등등. 뭐뭇이 되다, become, 음, 그죠? get, grow 등등등. 인 것 같다, 하게 보인다, look, seem, appear. 한 맛이 난다, 느끼다, 들리다, 냄새나다. 뭐 이런 것들은 taste, feel, seem, sound 등이 있습니다. 요거 주의하고요. 요거 이렇게 별표 치고요. 여기 look도 있는데 look도 여기 들어갑니다. 얘네들을 뭐라고 한다? 우리는 감각동사라고 합니다. 얘가 왜 중요하냐면 감각동사 뒤에는 형용사만 옵니다. 형용사만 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험에 나오는 거지. 그런데 감각동사가 있는데 감각동사 다음에 like가 들어가요. 그러면 이때는 명사만 또 옵니다. 이 like는 처럼이란 뜻입니다. 처럼, 뭐뭐처럼. 그래서 이 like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이제 뭐가 왔다? 명사가 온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become, get, grow, go, turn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거 무엇이 되다? 이건 약간 변화를 나타내는 거. 변화. 정적인 게 아니고 약간 변화의 느낌이 있는 겁니다. 음. 예문을 통해서 한번 조금 복습하겠습니다. 비행기가 뭐다 좋아 보인다. 그런데 그것은 잘못되었다. 빨리, 이런 얘기, 빠르게 이런 얘기입니다. 자, the plane is. 아, 과거니까 was를 써야겠네. Was good. 그죠? 어. It's go wrong. Was wrong. 그죠? 어, 비동사로 써도 의미가 전달되네요. 어. 비행기 좋다. 비행기 wrong. 잘못되었다. 되죠?
그 다음에 자, 요거 이제 그 of 이하가 of 이하가 이거 앞에 있는 주어를 꾸며주는 수식어가 됩니다. 자, 캠페인의 aim 목적은 뭐냐면 to protect 하는 것이다. 어, 환경을 보호하는 것이다 라는 얘기죠. 그죠? 비동사 나왔네. 그죠? 음. 자, 명사, 형용사 보어 있다 그랬습니까? Good. 아, 이거 형용사로 봐야 되겠네. 형용사 보어네요. 음, wrong. 형용사 보어로 보면 좋겠습니다. 자, 이 to는 명사 보어로 보면 좋겠습니다. 자, 명사 보어의 특징이 뭐라 그랬나요? 이 to가 앞으로 갈 수 있는 겁니다. to가 앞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능하다. 한번 볼까요? 음, to protect the environment is, 그죠? The aim of, 음, 앞으로 가도 되네. 음. 명사가 보어일 때 주어 자리로 갈 수 있다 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어, 만약에 stew가 taste 나왔네. 감각동사 나왔어요. 짜면, 너무, 너무 spicy, 매우면 보어 나왔어요. Add 넣어라, 설탕을 넣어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 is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Is. 음, 말 되죠. 음. The stew is too spicy. 말 되죠. 이 형식 동사의 특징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들어갑니다. 다음에 어, has grown, he 주어고요. has grown 동사고요. old 되겠습니다. 보어가 되겠습니다. physically 육체적으로 나이가 들었지. 자, 그럼 뭐야? 이거는 he is old. 말 되죠? He is old 말 되죠. But his spirit is still passionate. 열정적이라는 얘기네. 이거 형용사입니다. 음, 형용사 보어죠? Old 형용사 보어가 되겠습니다. 자, physically old. 그는 자랐, 어, 늙게 되었다. 어떻게 늙게 되었어? 육체적으로 늙은. 이렇게. 그죠? 음, 여전히 이렇게. 자, early evening, 이른 초저녁은 is my favorite time of the day까지네. 이게 보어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 하루의 시기는 어, 초저녁이다. 자, 이거 명사죠? 어. 자, time이니까 명사입니다. 음, 명사 보어네요. 한번 그럼 앞에로 갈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My 음, favorite Time, 그죠? 음. Of day. 원래 the day인데 is the, 그죠? Early evening 이 되잖아. 이 되잖아. 그죠? 음. Everything seems fine. Everything 모든 것이 seemed fine. 형용사네. 자, everything was fine, was fine 되잖아요. 그죠? 말 되죠? 음. But I felt anxious for no reason. 자, I가 주어고 felt가 동사고 anxious가 보어가 되겠습니다. I was, 그죠? I was anxious. 쓸 수 있네요. Anxious 형용사 되겠습니다. 형용사. 자, 그럼 얘는 뭐냐? For no reason. 얘는 M이야 되겠습니다. M. 자, 체크합니다. 이거, 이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for no reason 이렇게 얘가 이제 이렇게 anxious 정도 꾸며주면 되겠고 for가 전치사로 보면 되겠네. 음, 다음 어, despite some difficulties, despite 이 전치사입니다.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예요. 전치사입니다. 전명구네. 몇몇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The doctor kept calm, stayed strong 되겠습니다. 왜 이래? 두 개씩이네. 원이네. 침착하고 강하, 강한 거죠. 강한 상태를 유지했고 침착함을 유지했다는 얘기입니다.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자, 그래서 이거를 was로 쓰면 말 될까나? 어, 되죠? 침착했다. 그죠? 강했다. 되죠? 음. Calm 형용사입니다. 음. Strong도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형용사 보어. Though 되겠습니다. 접속사입니다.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럼 두 개의 절이 나와야겠죠? We moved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our phone number remained, 그 다음에 unchanged가 보어죠. 형용사입니다. 근데 형용사는요, 형용사인데 이렇게 분사가 있습니다. 분사. 이 분사도 형용사로 쓰입니다. 얘는 과거 분사죠. 분사는 분사인데 얘는 특히 과거 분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요거 있습니다. To our town 되겠습니다. 얘는 뭐냐면 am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디 어디로 이사했다. 동사 꾸며주는 거죠. 어. 그리고 요게 이제 to가 바로 전치사가 되겠습니다. Problem is that 되겠습니다. 문제는 that이라는 것입니다. The problem이 주어고요. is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That 이렇게 이게 보어가 되겠습니다. 명사절입니다. 다른 말로 that절이라고 합니다.
자, be동사 다음에 that이 나옵니다. 이렇게 be동사 다음에 that이 나오면 뭐뭐라는 것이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That이라는 것이다. 문제는 뭐냐면, 자, 이게 접속사니까, 그죠? 당연히 뭐가 나옵니까? 주어 동사가 다시 나오겠죠. 우리가 can't pay 동사, our supplies 목적어, 그 다음에 by the due date, 이렇게 이게 얘를 꾸며주는 거죠. by까지죠. 까지 지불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얘도 m이야 되겠습니다. m by가 전치사 되겠습니다. 그래서 접속사 that 뒤에 나오는 것입니다. 자, 테라피 되겠습니다. 치료법 appears 이렇게 이게 주어죠. 그 다음에 appears 뭐뭐한 상, 뭐뭐해 보인다. appropriate, appropriate 보어, 형용사 보어가 되겠습니다. 적절해 보인다는 얘기죠. 어, 치료하기 위해서 누구죠? 환자의 상처를. 그거는 부사적 용법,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되겠습니다. 치료하기 위해서 치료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적절한, 아, 이렇게 되겠습니다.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사적 용법이 되겠습니다. appeared, was로 바꿔 쓸 수 있나 볼까? The therapy was appropriate. 말 되죠? 네, 말 됩니다. 쭉 내려가서 자, 다음 볼까요? 아, 이거입니다. 퀴즈 봅니다. 자, 그녀의 제안이라는 것이 사운드. 자, her suggestion이 주어고요. 사운드가 아, 그때 말하는 감각의 동사구나. 딱 바로 나오네. 당연히 뭐 나와야 된다? 형용사가 나오네. 그죠? interesting 나옵니다. interesting은 ing니까 현재 분사가 되겠어요. 현재 분사. 현재 분사는 형용사로 쓰입니다. 그래서 답은 interesting. 흥미로워 보였어. 그러나 모든 사람들은 조용히 있었다. Everyone 주어고요. remained 동사고요. 여기 당연히 형용사 보어가 나오네요. Everyone was로 바꿔도 말 되죠. Everyone was 바꿔도 말 됩니다. was 이렇게 써도 말이 됩니다. 음. 자, 자주 쓰이는 표현 되겠습니다. 아, 이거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어. 암기하세요. 음. Go wrong 잘못됐어. Go bad 썩었어. Fall asleep 잠들었어. Hold still. 어, come true, run short. 요거 지금 체크하는 거를 알아두세요. 이렇게.
이렇게. Fall asleep 별로 안 중요하고 가만히 있는 거. 그죠? 이 still이 있는데 이 still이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얘는 정지한 이런 뜻이에요. 정지한, 가만히 있는 이런 뜻이죠. 그래서 still cut, 정지 사진, still cut 이런다. still. 그죠? 음, 여기 나오는 건 전부 다 asleep도 있고 still 전부 보다 어, 형용사 보어가 된다라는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